LG전자 퓨리케어 삼백육십 도 공기청정기 에이에스 일팔삼 에이치더블유더블유에이 육십이는 여러분의 생활 공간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공기청정기는 육십이의 넓은 커버 면적으로 방과 거실을 아우르며 강력한 공기청정 효과를 자랑합니다. 특히 초미세먼지와 불쾌한 냄새를 신속하게 제거해주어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직관적인 조작부와 세련된 디자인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나이 드신 부모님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가 만족감을 표현한 것처럼 스물네 시간 가동해도 조용한 소음으로 생활에 방해가 되지 않으며 필터의 삼백육십 도 흡입 방식은 공기질을 확실히 개선해줍니다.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집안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